자, 삼각형의 내심이 주어질 때 각의 크기 구하기 두 번째인데 아니야. 봐봐. 그대로 이어간다. 자, 선생님이 삼각형의 내심 작도 어떻게 한다고?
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.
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. 선생님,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예쁘게 지금 그리고 있어. 즉, 요 내각을 이등분 하니까 여기가 X면 여기가 X, 여기가 Y면 여기가 Y, 여기가 Z면 여기가 Z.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뭐가 된다?
아, 내심.
내심이 된다. 이렇게. 자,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처음에 문제는 뭐였냐면, 그렇지. 에이, 내심 문제는 세 삼각형의 내심 문제는 요 각을 이등분해, 요 각을 이등분했다는 게 눈에 보이잖아. 요 각을 이등분한 선의 교점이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내심이라고. 그것만 알면 끝나는 거야. 그냥 더 공부할 것도 없어. 근데 문제를 조금 더 빨리 풀기 위해서 일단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제트는 얼마였어? 백팔십 도. 그러니까 이 중에 하나, 이 중에 하나, 이 중에 하나를 더하면 뭐가 된다고? 구십 도가 된다고. 얘가 정말 중요하다고. 근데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하자고 그냥. 자, 그렇게 생겼을 때는 조금 더 빨리 풀기 위해서 그런 거야 그냥. 어떤 걸 할 거냐면, 자, 내가 요각이 얼마야? 이엑스란 말이야. x 더하기 x니까 이엑스야. 여기가 이엑스라고. 요 각 A라고 얘기할게. 각 A가 이엑스라고 이렇게. 그때, 그때 요 각은 얼마가 되는지 설명할 수 있어야 돼. 그런데 어떻게 설명을 할 거냐면 내가 요 선을 이렇게 연장할 거야. 그러면 삼각형의 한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으니까 어떻게 돼?
X 플러스 Y.
x 플러스 y가 된단 말이야. 요걸 스스로 설명해야 돼. 봐. 한 번 더. 요 삼각형의 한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으니까 z 플러스 x 이렇게 한단 말이야.
X 플러스 Z.
그러면 이제 요 각은 알겠지? 어떻게 돼? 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x.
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X.
선생님이 왜 x 더하기 요 얘하고 얘를 더할 때 x 더하기 x는 이엑스인데 그렇게 안 쓰고 x 플러스 y 플러스 z 더하기 x라고 쓰는 이유는 뭐냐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딱 고정돼 있다 이거야. 값이 그냥. 뭐라고 다 같이 구십 도 플러스 x가 답이 된다고. 근데 그 x의 정체는 잘 들어야 돼 이제. 요 x의 정체가 뭔지 알아야 돼. 요 x의 정체는 뭐냐면 요 각이 얼마가 돼? 이분의 일이 된다 이거야.
이분의 일.
이렇게. 요 각이 이분의 일이 된다 이거야.
요 각의 이분의 일이 된다 이거야. 아, 일단 여기까지 잘 설명해 줘야 돼. 자, 여기, 여기까지 자꾸 혼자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선생님 얘기는 뭐냐면 잘 봐야 돼. 여기 봐봐. 이렇게 있을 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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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데 지금 여기가 내심이라고 했단 말이야. 내심이라고 했다고. 내심. 그런데 요 각이 만약에 오십 도였다고 쳐봐. 요 각 A가 오십 도였다고 쳐봐. 알겠지? 그러면 요 각은 얼마가 된다고? 구십 도 플러스 반이 된다고. 어, 백십오라고 얘기하지 말고 구십 도 플러스 반 이렇게 얘기해야 된다고. 반대로 여기가 만약에 선생님이 백이십이었다고 치자. 여기가 백이십이었다고 쳐봐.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되냐 물어보면 얘를 어떻게 분리해야 돼?
구십 플러스 삼십.
구십 도 플러스 삼십으로 분리한 다음에 얘의 두 배, 육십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정리한다고 쳤을 때 요 각을 만약에 각 A라 한다면 이 각은 뭐라고 쓸 수 있을까? 구십 도 플러스 이분의 일의 각 A, 각 A의 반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야. 자, 시발점 자체 얘 잘 기억하시고 알겠지? 한 번만 더 보자. 선생님 얘기는 증명할 때 여기까지. 야, 여기 각이 얼마라고 다 같이? 구십 도 플러스 Y. 여기가 이와이니까 여기는 구십 도 플러스 반. 이와이의 반 이렇게 되는 줄 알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. 증명하기 위해서, 증명하기 위해서 얘를 요렇게 연장하란 말이야. 연장. 빨리 삼각형 외곽 빨리 보자. 삼각형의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 어떻게 돼?
X 플러스 Y.
X 플러스 Y. 자, 삼각형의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어떻게 돼?
Z 플러스 Y.
Z 플러스 Y. 그러면 여기 각은, 여기 요만치의 각은 X 플러스 Y 플러스 Z, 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Y가 된단 말이야. 근데 이 값은 구십으로 고정돼 있어. 그러니까 구십 도 플러스 Y인데 이 Y의 정체는 요 각에 얼마가 된다? 절반. 그렇지. 이분의 일이 된다. 그렇게 잘 기억하면 된단 말이야. 오케이. 자, 문제를 보는데, 자, 실질적으로 문제 풀 때 <clears throat> 선생님 봐봐. 자, 빨리 풀 때 이 풀이법을, 이 풀이법은 일단 다 알고 있어야지. 잘 봐. 여기 지금 내심 나왔지, 그지? 어. 그러면 여기각이 주어지면 난 여기각을 알 수 있다는 거야. 그러면 내각이 이등분선이니까 여기각도 알 수 있지. 그럼 여기를 어떻게 쓰라고 다 같이?
구십 플러스 십팔.
구십 도 플러스 십팔 이렇게 쓰란 얘기야. 백팔이니까 알겠지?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돼? 삼십육이 되고 다시 얘가 뭐 얼마가 돼? 십팔이 답이 되겠다. 이렇게 풀으란 얘기야. 그런데 그런데 선생님, 전 지금 그거 다 모르겠어요. 알아야 되지만 몰라도 풀 수는 있다 이거야.
몰라도 풀 수 있다 이거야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잘 봐야 돼. 내가 지금 여기가 X지, 여기가 X지.
네. 네.
제일 중요한 건 내심 문제가 나오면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내심이야. 즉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지. 요각이랑 요각이랑 지금 같지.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? 그러니까 선생님 여기 그냥 A, A, B, B 세 내각의 이등분선만 알면 된다는 얘기야. 선생님 얘기는. 알아듣지? 그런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X 요 중에 하나, 요 중에 하나, 요 중에 하나. A 더하기 B 더하기 X는 얼마가 돼?
구십, 아니,
구십 도가 되지. 그지?
네.
구십 도가 되지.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인데 여기가 백팔이니까 A 플러스 B는 얼마가 돼? 다 같이.
칠십이 도.
얘가 칠십이가 된다 이거야. 그럼 X는 십팔 나오거든 이게. 그런데 두 번째, 우리가 다시 조금 전에 공부했던 구십 도 플러스 요각의 절반이라는 거 알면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다 이거야. 어찌됐든 내심에 대한 내심이 주어지고 삼각형의 내심이 주어지고 각도를 물어보걸랑 내심의 작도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으로 푼다 이거야. 그게 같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된다는 얘기지. 그러면 얘들아 이 문제를 풀 때 봐봐라. 지금 봤을 때 여기 봐. 삼십 도, 삼십 도, 이십칠 도, 이십칠 도. 그럼 당연히 이거 하나 긋고 싶지. 이렇게 긋고 싶지 이렇게. 그럼 이 중에 하나, 이 중에 하나 둘이 더하니까 얼마 됐어? 오십칠. 그럼 요 반이 얼마야?
이분의
삼십삼이 되겠지. 여기가 삼십삼이 되겠지. 돼, 안 돼?
돼요.
그럼 y는 얼마가 돼? 다 같이 육십육이 되겠지, 그지?
육십육.
알아듣지? 그럼 x는 어떻게 돼?
구십 플러스 삼십삼.
구십 도 플러스 반, 삼십삼이 되겠지, 이렇게. 백이십삼이 되겠지? 어, 그렇게 풀 수도 있고, 하, 어찌됐든 이 문제는 선생님 여기가 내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여기가 삼십 도니까 이거 풀 수 있잖아요. 그렇지, 풀 수 있는 방법이 많다고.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으로 문제는 다 풀 수 있다는 걸 잘 알아두시고, 자, 보자. 이번에는 에이 아이 비 요각, 비 아이 씨 요각, 씨 아이 에이 요각. 아, 선생님 또 그랬다. 봐. 오 대 육 대 칠이래. 그럼 전체가 지금 얼만데?
삼백육십.
삼백육십을 몇 등분해? 오 더하기 육 더하기 칠. 몇 등분이야?
십팔.
십팔 등분 하란 말이야. 그 중에 여기는 몇 개야? 다섯 개.
다섯 개.
얼마 됐어? 이십. 얼마 됐어? 백. 여기는 몇 개? 여섯 개. 얼마 됐어?
백이십.
백이십. 여기는 몇 개? 일곱 개. 얼마 됐어?
백사십.
백사십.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. 됐어요?
네.
어. 그런데 시험 문제는 그냥 A, B, C 여기 물어봤지, 그지? 어, 풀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하지만 제일 빨리 풀려면, 자, 여기가, 여기를 뭐라고 쓸 거야? 다 같이 구십 플러스 오십 이렇게 쓸 거란 말이야.
플러스 오십.
그럼 이 각은 요 놈의 두 배 해서 백 답이 된다는 얘기야, 이렇게.
두 배. 백.
그렇게 빨리 풀 수 있으면 되는 거야. 오케이. 자, 마지막 문제입니다. 보세요. 자, 우선은 잘 봐야 돼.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 요 i는 잘 들어야 돼. 요 i는 이 삼각형의 내심이야. 그런데 이 I prime은 요 삼각형의 내심이야. 그냥 그렇다고. 음, 아무것도 없어. 그냥 그렇다고, 이렇다고. 그래서 보자. 그러면 자, 일단 여기각은 얼마가 될까?
삼십사,
삼십사. 뭐에 의해서 그러냐면 요 삼각형의 큰 삼각형의 내심이 i니까 요 내각을 이등분 한단 말이야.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. 그리고 당연히 자, 선생님 여기 그냥 계산 좀 짧게 하려고 여기 봐봐. 요 각이 얼마야 다 같이? 이십육.
이십육,
자, 여기가 똑같이 이십육인데 요거 중에 하나랑 요 중에 하나랑 요 중에 하나 이렇게 쓸 거야. 됐지, 그지? 됐잖아, 그지?
네.
오케이. 그럼 요거 둘이 더하니까 얼마 됐어?
육십, 삼십,
육십이 되니까 여긴 얼마야? 삼십이 됐다 이거야. 여기다 보이지, 그지? 오케이. 여기가 삼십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. 그런데 요 I prime은 요 I prime은 요 삼각형의 또 뭐야?
네.
내심이란 말이야. 그러면 당연히 요 삼각형에서 요 내각을 또 이등분하고 어, 똑같이 이거 이등분이네. 그냥 이렇게 된 거야. 이렇게 된 거야. 지금 문제에서. 요 내각을 그냥 이등분 한 것 뿐이란 말이야. 이렇게 된 거야. 그림 자체가. 보이지?
네.
보이지, 그지? 오케이. 그러면, 그러면 내가 요 각을 구하려면, 요 각을 구하려면 어디 어디를 알면 되는 거야? 라고 물어보면 또 푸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요 삼각형을 그냥 보면 되잖아, 그냥. 그지? 그지, 그지? 어? 그럼 요 각은 얼마야, 요 각은?
십칠,
십칠인 거 금방 안단 말이야. 알겠지? 요 각이 얼마인지 암산으로 하지 말고 식으로 얘기해. 어떻게 돼? 구십 도 플러스 이십육.
구십 플러스 십육.
그렇지. 요 각이, 요 각이 삼각형의 내심이니까 구십 도 플러스 요 놈의 반 이렇단 얘기야. 여기가 삼십사였는데 이 삼각형의 또 내심이니까 여기가 십칠이었다 이거야. 그래서 요 각을 그냥 구한다. 오케이.